네, 외부 지문 일곱 번째 살펴봅니다. 조금 어려운데 단어만 암기 잘 하면 돼요. 알겠죠? 선생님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줄 테니까. 자, 첫 번째. Federalist Architecture, 그럼 이제 어떤 Federalist 건축 양식이 있나 봐. 그치? Was designed, 설계되었는데, 자, 여기서는 to는 부사적인 용법의 목적으로 보면 되겠죠. 뭐뭐 하기 위해서. 자, 뭐 하기 위해서 설계되었대? 반영하고 나타내다야, reflect가. Democratic ideals, 그쵸. 민주주의적인 어떤 이상을 나타내기 위해서 설계됐대. 그럼 도대체 Federalist는 뭐냐? 연방주의라고 쌤이 괄호를 쳐놨잖아. 그럼 이제 그 당시에 있던 그 정치 개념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Federalist 하면은요, 이게 이제 반대파가 이제 anti-federalist거든요. anti. 그러면 Federalist가 강조하는 거는, 자, 미국이라는 거는 나라의 특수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 전체 통합하는 미국이라는 나라가 나온 게 아니고 각 주마다 이제 개척을 시작을 했거든. 그치? 뭐 워싱턴 주, 뭐 캘리포니아 주. 그래서 여러 개의 주가 각자 개척이 됐는데 이제 그게 나중에 연합되어서 이루어진 나라가 United States, 그 미합중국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항상 두 가지 이념이 서로 싸워요. 뭐 진보와 보수가 싸우는 것처럼 전체 통합을 중시해야 될 것이냐, 아니면 각각 주의 권한을 좀 더 강조를 해야 될 것이냐. 그래서 Federalist는 중앙정부죠. 그렇죠? 중앙정부의 필요성을 좀 강조하고 뭔가 좀 연합, 요런 걸 좀 강조를 해요. 주들 간의 연합을 해서 강력한 통합된 한 나라를 이루어야 된다. 이게 연방주의고, 반대로 이제 그 당시 반대 움직임은 anti-federalism은 뭐냐면 요거는 이제 각 주의 지방 정부의 권한을 강화해야 된다. 너무 중앙에 끌려다니면 안 된다. 중앙정부가 너무 큰 힘을 가지면 개인의 자유나 어떤 주의 자유가 침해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 이제 anti-federalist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유를 강조하는 거죠. 각각 좀 강조하는 포인트를 알겠어? 어쨌든 간에 그 당시에 자, 그 당시라고 하는 거는 한 10, 뭐 8세기, 뭐 19세기 뭐 이 정도 되는 거예요. 그때 이제 나온 개념이고, 그래서 미국 사회는 요 두 가지 큰 어떤 개념이 이제 다 이제 녹아 들어가 있어요. 알겠죠? 그 각 주의 주지사의 파워가 막강합니다. 우리나라 뭐 도지사 이런 것과는 비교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연방주의 건축 양식은 민주주의적인 어떤 이상을 보여주기 위해 나타내기 위해 설계됐고요. 자, 그래서 이런 정부 건물들이 중앙 정부를 말하는 거겠죠. 이런 government buildings, 정부 건물들이. 근데 이제 뒤에서 꾸며줍니다. 요거 동사 아니야. 요거는 과거 분사입니다. 알겠죠? 과거 분사의 수식이에요.
원래 erect 하면은 세우다, 뭐 건물을 짓다 이런 건데 세워진이라고 하면 되겠죠. 자, 어떤 양식으로? Federalist 스타일로 세워진 건물들은 근데 몇 년부터 몇 년 사이에? 1790년부터 1820년 사이에. 됐어? 그럼 이제 buildings가 주어고 동사는 건너뜁니다. 자, were inspired. 그럼 뭐예요? 영감을 주다가 아니라 영감을 받았다. 자, 뭐에 의해서 영감을 받았냐? 자, by가 이렇게 지금 전치사구가 이끌고 있지? Temples of Greece and Rome. 그렇죠. 요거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대. 그리스와 로마의 그 사원들, 신전들에서 영향을 받았대. 자, 그 다음에 그 이유가 나오죠. 왜냐하면 because American founders, 그치, 미국의 설립자들이 admired 했대, 존경했대. 이 두 가지 고대 문명을 존경했대. 이 두 가지 고대 문명이 가리키는 건 뭐겠어? 그리스 로마 문화겠죠. 그쵸? 그리스 로마 문명. 그쵸? 너무 존경을 해서 이제 건축 양식까지도 따라 하려고 했다는 거지. 자, 다음 문장. Like the structures. 그러면 이제 구조물들과 같이. 그치? 이거는 전명구죠? 자, 구조물들과 같이. 근데 어떤 구조물이야? 이걸 꾸며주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그들이 modeled after. 자, were modeled after죠. 그쵸? 그러면 자, 여기 그들이라고 했는데 그들이라고 하면은 이게 사람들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 선생님이 요거는 수정할게요. 그것들로 바꾸세요. 그것들이고요. 그것들이 가리키는 건 여기서는 그 정부 건물들입니다. Federalist 양식으로 그 세워진 정부 건물들. 그래서 정부 건물들이 be modeled after 하면은 따라서 지어졌다는 거야. 알겠지? 원래 model after가 따라하다인데 여기서는 be동사 pp니까 수동태지. 어? 그래서 이 정부 건물들은 뭐뭐를 따라서 지어졌다는 거야. After. 그래서 그 after 이후에 사실은 여기 이거는 뭐의 생략이냐면 after 이후에 원래 뭐를 따라서 지어졌다라고 이렇게 목적어가 나와야 되잖아. 전치사의 목적어가 나와야 되잖아. 그치? 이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인 거지. 그치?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요거를 which를 써줘도 괜찮겠죠? 그쵸? 그럼 which도 괜찮고 which after도 괜찮고 뭐 that after, 생략 after, 그 다음에 after which 하고 이렇게 after를 앞으로 당겨와도 됩니다. 이거 after which로 당겨올 수 있어. 자, 어쨌든지 간에 이 앞에 있는 이 structure가 이제 지금 따라한 그런 건축 구조물이니까 그럼 이 structure가 가리키는 게 바로 뭐겠어? 이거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건물들일 거야. 그치? 이게 바로 그리스, 로마 건물들.
자, 다시. 그러면 이제 정부 건물들이 따라서 했던 그런 구조물들과 같이 이렇게 해석하면은 잘 되죠. 그것들과 같이 이 Federalist building은 were constructed. 자, 여기 이제 비슷한 표현인데, 자, were constructed of 하면은 뭐뭐로 지어지다. 원래 construct가 공사하다, 짓다 이런 뜻인데 수동태로 쓰였지. 그럼 지어졌다. 재료로 지어졌대. 근데 그 재료를 꾸며주는 게 바로 such as라는 전명구죠. 그렇죠? 전치사구의 수식이죠. 전명구 수식. 전명구라고 쓸게. 앞에 있는 요런 것과 같은 material입니다. 돌과 벽돌과 그리고 marble 하면 대리석이야. 그치? 고대 그 그리스 로마 신전들 보면 이런 걸로 지어졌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본따서 Federalist building도 이렇게 이걸 재료로 지어졌대. 자, 뭐를 상징하기 위해 to, 여기는 그러면 to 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목적으로 보면 되겠죠. 자, 상징하기 위해 the enduring nature 하면 endure 하면은 견디다라는 동사인데 여기서 나온 표현이에요. 오랫동안 지속되는, 영원히 지속되는 이런 뜻이야. nature 하면은 자연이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속성, 뭐 성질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영속성으로 해석을 했죠. 영원히 그 존재하는 속성이라는 거야. 자, 뭐의? 민주주의에. 알겠죠? Democratic 하면은 형용사형이고 democracy 하면은 이거는 명사입니다. 민주주의라는 명사야. 민주주의의 영속성을 상징하기 위해 요런 것과 같은 재료를 사용해서 이 건물들이 지어졌다. 뭐와 같이? 그 옛날의 구조물인데 그것들이 따라한 그런 구조물들과 같이. 자, 다음 문장. The huge buildings, 그 거대한 건물의 columns 하면은 기둥입니다. 그리고 dome은 그 아치형 돔을 말하죠. 이 기둥과 돔은 suggested, 암시했다, 시사했다. 뭘 시사했냐면 grand 하면은 뭐 장엄한, 그치, 뭐 거대한 이런 뜻이죠. Dignified 해도 비슷한 뜻입니다. 위엄 있는, 그쵸? Proceedings 단어가 좀 어렵죠. 이런 단어 외워주세요. 이건 행사들. 거기 안에서 이제 뭐 어떤 그런 큰 어떤 뭐 장엄한 행사들이 열렸겠지. 건물의 그 성격의 그 겉보기에 알맞은. 그치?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암시했다. 자, 꾸며주죠. 자, 여기 M부라고 나왔는데 잘못 나왔어요. M형입니다. 앞에 거 꾸며주는 거니까. 그럼 앞에 있는 proceeding 행사들을 꾸며주는데 그러면 that were to take place within them. 그것들 안에서, 그것들이 가리키는 건 그 건물들이겠죠. 그치? 그 건물들 안에서 were to, 요게 해석하기가 조금 까다로운데, 자, 이걸 이제 be to 용법이라고 해요. 사실 be to 용법은 이제 조동사가 들어가지 않았는데 조동사의 의미를 좀 넣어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요거 이제 같이 공부한 친구들은 예의가 목운동에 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정, 뭐 이렇게 의무, 가능, 목적, 목적이나 이제 의도죠. 의도, 뭐뭐 하려면. 혹은 운명. 자, 이렇게 다섯 가지 중에 하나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건데 were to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이 중에서 선생님은 이제 약간 요걸로 봤어요. 운명으로 봤어요. 근데 아니, 예정도 약간 비슷해. 이 두 개가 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냐면 하기로 되어 있던, 할 운명이었던, 하기로 되어 있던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쵸? 뭐뭐 하기로 되어 있는. 그래서 take place는 일어나다 발생하다니까 그 안에서 열리기로 되어 있던, 그치? 이렇게 하니까 좀 무난한 것 같아. 그 안에서 열리기로 되어 있던 이 장엄하고 또 어떤 그 위험 있는 그런 행사들을 암시했습니다. 뭐가요? 그 건물에 막 거대한 건물의 그 기둥과 그 돔들이. 자, 다음 볼게요. Their Roman porticos. 자, their가 가리키는 거는 이제 그 정부 건물들 얘기하는 거죠. 그 양식을 빌려온, 그리스 로마 양식을 빌려온. 그래서 이 로마의 양식을 빌려왔기 때문에 Roman porticos 했어요. 요거를 이제 한글로 이제 번역을 하면은, 굳이 번역을 하면은 주랑 현관이란 건데 이게 주가 이제 기둥 주자입니다. 랑은 사랑채 할 때 그 사랑이고요. 그래서 이 주랑 현관은 자, 시청각 교육 나왔죠. <laughs> 자, 이게 주랑 현관이야. 이렇게 기둥들로 이렇게 되어 있는 현관. 위는 이렇게 막아져 있고, 기둥들로 되어져 있는, 늘어서 있는 이거를 portico라고 불러요. 자, 그 portico의 그 영어식 표기 형태가 바로 porches입니다. 알겠죠? 요거는 라틴어, 그 로마 라틴어 어원이고요. 요게 이제 영어식으로 따온 단어가 바로 porches. 그래서 현관이라는 게 우리나라식의 현관을 생각하면 안 돼. 알았지? 자, 그림을 보듯이 현관이라고 하면 porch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 나와 있는 그림처럼 이렇게 기둥으로 돼 있고 위 막아져 있고 이런 현관을 이제 그 porch 현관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럼 다시 돌아가서 어쨌든 이 로마의 포르티코 혹은 이 현관이라는 porch 양식은 설계되었는데 여기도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목적으로 보면 되죠. 뭐뭐 하기 위해서. 자, draw는 여기선 그림 그리다 아니에요. 관심을 끌다예요. 그럼 대중들, 시민들의 관심을 어디로 끌었대? To the great meeting place. 그 엄청난 위대한 그 회의 장소. 그 안에서 이제 회의가 일어났겠죠. 그쵸? 그리고 이제 그 place를 꾸며주는 관계 부사가 바로 여기입니다. 관계 부사의 수식이에요. 앞에 있는 place를 꾸며준다고 보면 되겠지? Where they could participate in. 자, participate in 하면 참여하다. 정부에. 그치? 그러니까 정부에 참여할 수 있게 해 주었던 그런 아주 위대한 그런 회의 장소였다는 거지. 거기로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요 Roman portico 양식이 디자인되었다. 자, 관계부사는 항상 전치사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죠. 자, 요거는 사실은 in which도 되고 때에 따라서는 at which도 되고 둘 다 될 것 같아.
자, 왜냐면 요 뒤에 원래는 이 문장에 이게 있었을 거 아니야. place를 사용한 여기 단어가 있었을 텐데 in the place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뭐 at the place도 괜찮을 것 같거든. 둘 다. 그치? 그래서 그 끝에 남은 전치사를 땡겨오면 in which 혹은 at which가 됩니다. 자, 그 다음은요. And the building's shapes and symmetry 하면 symmetry는 대칭, 균형을 말해. 그치? 그 건물의 모양과 이런 균형, 대칭은 또 뭘 나타내 줬냐면 reflect 반영해주다, 나타내다. 자, 평등, order 하면은 여기선 질서입니다. 그리고 Republican values 하면은 그 공화주의 가치의 안정성을 나타내 주었대. 자, 공화주의 요게 바로 이제 federalism에서 이제 흘러내려온 개념이에요. 그래서 공화주의 가치라는 거는 보통 이게 무슨 말이냐면 황제나 왕이 어떤 나라를 다스리는 권력을 가지는 게 아니라 그 국민들이 선출한 자기의 손으로 직접 뽑은 지도자가 그 나라를 다스리는 그런 권력을 가지게 되는 그런 형태를 공화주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막 대대로 막 물려주고 왕이 아들에게 물려주고 이런 거 아니란 말이지. 선거해야 된다는 얘기지. 선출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뭐 대표적인 공화주의 가치라는 거는 뭐 자유, 뭐 평등, 그리고 국민들의 어떤 참여, 정치에 대한 참여, 그치? 자기들은 힘이 없는 게 아니라 그 한 표 한 표가 대단한 능력이 있는 그런 것들이 공화주의 가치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의 안정성을 반영을 해줬대. 그 건물, 어때 이제 건물의 모양 안에 그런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거야. 자, 막 기둥들도 막 다 똑같이 생겼잖아. 그 기둥들이 이제 그 건물 받치고 있잖아. 그러면 각각이 다 똑같다는 얘기 뭔 말이야? 평등이란 얘기잖아. 그치? 그런 의미들을 내포했다는 거지. 그래서 지금 reflect가 나타내는 목적어를 쌤이 세 개라서 한 번에 할까 하다가 이렇게 O1, O2, and O3 이렇게 나눴어요. 보기 쉬우라고. 자, 다음 문장. 자, 이 rectangular는 직사각형이죠. 직사각형의 바닥에 플랜이 이제 계획 이런 뜻도 있는데 뭐 설계 이런 식으로 해석해도 좀 무방합니다. 그래서 이 직사각형의 바닥 설계와 그리고 균형 잡힌 balanced 그리고 parallel 하면은 이게 두 개가 약간 평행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만큼 서로 유사하다는 얘기야. 완전히 평행할 만큼 유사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런 서로 유사한 특징들 뭐에 of the structure's exteriors. 그러면 이제 건물 외관에, 알겠죠? 건물 exterior, interior는 내관이고 exterior는 외관이죠. 그래서 건물 외관에 이런 균형 잡히고 서로 유사한 특징들 그리고 이제 그 rectangular한 그 바닥의 그런 계획들, 아, 바닥의 그 설계들. 이 주어가 길어서 선생님이 나눴어요. 자, 이런 것들은 또 signified 했대요. 이것도 이제 암시하다, 나타내다 이렇게 보면 되거든. 자, 이렇게 뭘 암시하냐면 이런 민주주의의 성질. 그치? Of government function 했으니까 정부 기능의 민주주의인 성격을 보여줬대.
알죠? 근데 they housed 했잖아. 여기서 house는 그 집 명사가 아니라 수용하다 혹은 장소를 제공하다라는 그런 동사입니다. 동사. 그럼 they가 가리키는 건 뭘까? 정부 건물들이겠죠. 그쵸? 정부 건물들이 요 정부 성격 이 기능에 이제 공간을 그걸 하라고 지금 장소를 줬겠죠. 그쵸? 수용을 했겠죠. 그래서 여기는 뭐의 생략이냐면 목적격 관계 대명사의 또 생략입니다. 왜냐면 여기 봐봐. 하우스 뒤에 지금 목적어가 없잖아. 그 목적어가 뭐겠어? Government function이었겠지. 그치? They housed government function. 그 건물들은 수용했다 혹은 장소를 제공했다. 누구한테? 얘네들한테. government function. 얘를 꾸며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받아들였던 이렇게 해석해도 좀 무방할 것 같아. 수용하다를 조금 쉬운 말로. 그래서 그 건물들이 아, they가 가리키는 거 해줘야 되겠지. 이거는 그 정부 건물들입니다. 그 정부 건물들이 받아들였던 수용했던 그 정부 기능의 어떤 형태야? Democratic nature를 나타내 주었다는 얘기야. 뭐가요? 건물의 이런 직사각형인 바닥 그리고 균형 잡히고 그 서로 유사한 완벽하게 평행한 그런 특징들, 건물 외관의 특징들. 그러니까 그 건물도 그냥 짓는 게 아니라 그런 건물 요소 하나하나에 이 민주주의적인 그 가치를 담아냈다라는 거지. 바닥도 그렇고 외관도 그렇고. 자, 좀 어렵지만은 단어만 잘 외우면 따라올 수 있어요. The round shape of the rotundas. 자, rotunda도 이게 번역하기가 좀 애지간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rotunda라고 했는데, 자, 보이지? 이게 rotunda야, 알았지? 건물 중앙에 이렇게 원형으로 둘러진 이런 형태들 있잖아. 뭐 국회의사당 뭐 이런 데 가면 미국 막 이런 것들이 있나 봐. 그치? 그래서 이런 형태들을 rotunda라고 부르는 거야. 자, 다시 돌아와서 자, 이런 rotunda의 둥근 형태와 또 circular windows 했죠. circular도 마찬가지야. 원형이란 뜻이거든. 그래서 또 원형 창문은 stand for 과거죠. 이것도 나타내다 이런 뜻이야. 알겠지? 상징하다, 나타내다 이런 뜻이야. 뭘 상징하냐면 eternal nature. 아까랑 비슷하죠. enduring nature랑 거의 비슷한 표현입니다. eternal 하면 영원한 이란 뜻이거든. 이것도 이제 뭐 영속성으로 해석해도 무방할 것 같아. 영원한 본질을 나타내죠. 뭐에? 민주주의의 그런 principles 하면 원칙이죠. 그러면 민주주의 원칙의 영원한 그런 본질을 보여주는 게 또 뭐라? 봐봐. 원은 이렇게 끊이지 않잖아. 계속 계속 가잖아. 그치? 어디 끝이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 원형 rotunda와 원형 창문이 또 상징하는 거는 그러한 또 영원한 민주주의의 그런 속성이라는 거지. 이런 거 하나하나의 그런 민주주의의 의미를 담아내고 이렇게 한 것이 바로 Federalist 건축 양식이라는 거예요. 어디에서 차용했다? 그리스 로마의 그런 건축 양식에서 착용을 했다. 왜냐면 그때 이제 처음 뭐 공화정이라는 이런 것들이 막 나오고 그랬잖아. 로마의 민주주의도 엄청납니다, 여러분. 맨 처음 공화정이 생긴 게 그 로마 시대죠, 그렇죠? 물론 지금의 어떤 그런 공화정의 모습과는 좀 다르긴 하지만.
자, 어휘 암기를 잘 해줘야 돼요. 여기도 건축에 대한 또 그런 지문이기 때문에 사실 요 단어들만 알면은 요것도 할만했죠. 근데 요거 단어를 안 외워주면 이거 진짜 무슨 말인지 헤매거든. 그러니까 단어 잘 외워주고 그 선생님이 또 이렇게 설명해줬던 거 물론 수업 시간에도 한 번 더 해주겠지만 여러분이 또 다시 한번 보면서 아, 맞다, 이거였지 하고 다시 해석해보고 이런 것들 부지런히 해줘야 돼요. 알겠죠?